만진다.
<laughs> 촉감이 있어서 그래.
엄마 모자 한번 씌워봐봐.
예쁘다. 와, 사진 찍으려고.
이 모자 아니 이거 모자야?
아니 그 그거 그 예.
이거야?
이, 이거 사진 찍으려고 그래.
귀엽다.
야, 주원아, 깡깡깡깡깡깡
어? 어?
진주원,
진정, 요.
깡깡깡깡.
주원아. 지금은 또 가만히 있네. 뭐 한다고? 검은 모자 한번 씌워볼래? 아까 검은 모자 제대로 안 써갖고 딴짓 하고 있을 때 씌워야 가만히 있다.
요새 입힐 옷은 있나, 주원이? 응.
어이, 저 예배 연다.
이 크네. 검은 모자는
입에 있지마.
다 잘 어울린다.
어? 어, 이쁘, 귀엽다, 그자?
아, 귀엽다.
엄청 귀엽다. 어? 주원이. 아이고야,
깜깜.
스타 연예인, 연예인,
억수성스럽게 보인다.
야!
어?
연예인, 연예인.
연예인.
지지야.
어? 아이고, 우리 주원이, 이뻐, 이뻐. 너무 이뻐. 짜노. 너무 이뻐서 짜노, 우리 주원이.
야!
내 혼.
지지야.
이야.
지지야.
에, 에, 에. 아줌마.
와, 이빨 세네. 물어 뜯었구나.
웃으세요. 어, 웃으세요.
와. 아니, 털을 물어 뜯었구나.
응.
아, 벗으라고요.
아, 뭐, 아니, 이게 크니까 천장 보면서 모자가 어서 커가지고
이게 됐다. 아, 참 다리를 물었다.
무조건 물어 뜯네.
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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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줄하면 되는 기다.
됐다.
요래 약간 더 줄아봐.
뒤로 한번 씌워봐.
어. 이쁘지, 이쁘지.
씌워보나. 아니, 너무 그거 작다.
너무 쫄아붙다. 너무 쫄아. 그 클 낀데. 안 크노. 봐라, 크다, 이거.
한
들어가 보다.
한 칸인데 억수로 크네.
응.
주원아.
얘도 크네. 다 줄어야 되겠네, 이거는. 이 자체가 크네.
그래, 거의 다 줄어야 된다니까. 이 칸이 나와야 돼, 한 칸.
아, 됐다, 됐다.
한 칸 나와야 된다, 칸.
앞에서도 예쁜 애들은 뒤에서도 예뻐.
어, 어, 어.
옷도 잘 어울려.
씌었다, 씌었다. 오른쪽.
<laughs> 신기한가?
어,
왔다.
관찰을, 관찰을 엄청 많이 해.
치다본다, 뭐야.
그러네.
원래 조용한 애들이 또.
아들 쳐다보네.